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보내기 싫었던 도깨비를 떠나보내고 슬퍼할 찰나에 내일 그대와라는 작품이 찾아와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드라마 속 송마린 역의 신민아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 옆에 이재훈님만 있으면 딱일 텐데 말이죠. 아쉬워라. 그럼 신민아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How I wish I would go
깨끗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씩 올라와 있는 붉은기를 잠재워줄 건데요. 그린 베이스 제품을 사용해서 얇게 밀착시켜줄게요.
on my head. I've awakened with eyes wide open. I'll never miss another chance. My fate is in my hands. Oh, if you hear these words, I will tell you.
보송하고 세미매트하게 마무리되는 파운데이션을 고루 도포해준 뒤 스폰지로 고루 밀착시켜주세요.
Forget all the heavy things that had hurt us. With arms wide open, I'll never ever let you go. This is something you should know. 'Cause if I
그 다음 한 톤 밝은 컨실러를 사용해서 돌출된 부위를 밝혀줄 건데요. 적은 양을 사용해서 얇게 밀착시켜주세요.
could have done with you. Live while you can, 'cause you don't know about that second chance.
그 다음 아이브로우 펜슬로 신민아의 아치형 눈썹을 만들어줄게요. 눈 끝 지점에 눈썹 산이 위치한 생각보다 높은 아치형을 만들어줘야 돼요.
Keep your hands wrapped in mine. I try hard to make you smile, make it
미간은 넓어 보이도록 눈썹 앞머리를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so you could carry on.
컨투어 케이크로 전체적인 신민아의 이목구비와 윤곽을 만들어줄게요. 우선 미간과 콧대를 타고 내려온 일자코를 만들어준 뒤 신민아의 콧망울 모양을 잡아줄게요.
Tomorrow, would you
그리고 눈동자가 끝나는 윗부분 위치에서 콧대에 한번 그림자를 주어 코가 중간에 끊겨져 보이게끔 해주세요. 그 다음 신민아 특유의 눈 앞머리 그림자와 눈꼬리에서 길게 위로 올라가는 그림자 모양을 잡아줄게요. 애교살 그림자도 만들어주세요.
신민아의 윤곽도 미리 만들어줄 거예요. 신민아는 굉장히 짧은 턱과 약간 나와있는 광대, 그리고 살짝 보이는 팔자주름이 특징인데요. 이 부분을 신경 써서 윤곽 shading을 해줄게요.
My love for you is
아, 그리고 보조개 그림자도 잊으면 안 돼요.
forget all the heavy things that had hurt us with
드라마에서 신민아는 컬러감이 거의 없는 가벼운 눈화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tone down된 베이지 컬러로 쌍꺼풀 주변 눈두덩을 쓸어주는 정도로만 마무리해줄게요.
'Cause if I
아이라인은 눈 끝지점에서 최대한 한 듯 안 한 듯 짧게 살짝만 빼줄게요.
all the things that
빼준 뒤 면봉으로 smudging 시키며 눈꼬리 그림자와 자연스럽게 섞이게끔 해주세요.
live while you can, 'cause you don't know about that second chance.
뷰러로 속눈썹을 집어준 뒤 마스카라로 너무 과하지 않게끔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발라주세요.
My life I'd spend here with you. Keep your hands wrapped in mine. I try hard to make you smile
부드러운 peach 컬러의 블러셔를 광대부터 사선 모양으로 발라줄게요.
so you could carry on, whether I'm here or if I'm gone.
립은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할 거예요.
'Cause if
우선 coral 컬러의 립을 입술 가득 발라준 뒤 윗입술은 신민아의 입술처럼 입술 라인을 오버해서 그려주세요.
beautiful from the inside,
그 다음 좀 더 deep한 오렌지빛 말린 장미 컬러를 입술 안쪽에만 발라주어 좀 더 도톰해 보이는 입술을 만들어줄게요.
second chance. Oh, if I had one
이렇게 해서 내일 그대와 드라마 속 신민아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았는데요. 좀 닮아 보이나요? 이제훈님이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 <laughs>
on our heads, let's awaken, let blindness fade, and we'll face it, don't miss another chance.
아, 그리고 여러분 음악 정보, 렌즈 정보 등은 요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더보기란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좋아요 꾹, 구독 버튼 필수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헤이즐 메이크업을 팔로우해주시면 제가 어떤 메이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팔로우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헤이즐, have fun!